네, 안녕하세요. 청무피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원당 더샵포레나 청약 일정, 청약 신청, 일 순위 조건과 추첨제, 가점제 물량, 주변 아파트 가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는 고양시 청약이고요. 더샵 포레나의 경우에는 원당 일 구역 재개발 구역이고요. 추첨제 물량 사십 퍼센트이고요. 가점제 물량 육십 퍼센트입니다. 위치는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에 있고요. 공급 세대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에 총 이천육백일 세대의 대단지 중에서 육백삼십육 세대가 일반 분양합니다. 일반 공급 대상자 거주 지역은 경기, 서울, 인천 등 수도권 거주자면 신청이 가능하지만 당첨자 우선 선정은 고양시 거주자를 우선으로 합니다. 청약통장 자격 요건은 일 순위는 십이 개월 이상 가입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미리 입주자 공고일 전에 충족해 놓으면 됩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일 년이고요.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기간, 분상제 적용 없습니다. 계약금은 오 퍼센트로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 기준입니다. 중도금 일 차 대출 실행일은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로 삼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이고요. 시공사는 포스코와 한화건설입니다. 청약 일정은 오월 십이일 날 특공, 오월 십삼일 날 일반 공급 일 순위 접수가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십팔 년 이월 예정입니다. 일반 공급 육백삼십육 세대 중에서 특별 공급이 삼백사십오 세대, 일 순위 일반 공급이 이백구십일 세대입니다. 특별 공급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오구 타입, 오구 에이 타입이 특히나 물량이 많은 편입니다. 특별 공급 유형별 물량을 정리했고요. 이번에는 추첨제를 노리시는 일 주택자분들, 그리고 무주택자 추첨제 물량 노리시는 가점이 낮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물량을 정리했습니다. 일 주택자 분들이라면 오구 에이 타입이 물량이 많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유형별 물량도 정리해 두었습니다. 지금 추첨 물량이 사육 타입도 꽤 많습니다. 생애 최초도 보시면 사육 타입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 공급이다 하면 사육 타입을 넣으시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고양 더샵 포레나의 분양가입니다. 삼구 타입 삼억 사천 정도, 사육 타입 삼억 팔천 정도, 오구 에이 타입 육억 사천칠백, 오구 비 육억 이천오백, 칠사 타입 육억 삼천구백 정도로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 금액 포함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오구 기준으로 육백만 원 정도, 중도금 대출 이자는 청무피사 계산기에서 검색할 수 있는데 오구 에이 타입 기준으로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중도금 대출 금리가 사로 계산했을 경우에요. 그래서 이 금액을 더하고 옵션 금액도 더해보면은 오구 타입 알알의 경우에는 육억 칠천 정도의 분양을 받는 셈입니다. 입지 환경을 보시면 원당역에서는 약간 거리가 있고요. 교외선 원릉역이 인근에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이제 삼성역 쪽에 스타필드나 이케아, 롯데아울렛 이용 가능하고요. 개발 호재는 창릉하고 거리가 약간 있기는 하지만 간접 수혜주가 있고 인근 재개발 구역들이 추진 중입니다. 지하철 환승이 굉장히 많이 쓰여 있고요. 원당역에선 거리가 좀 있어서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되고, 하지만 종로 삼 가나 경복궁, 경의중앙선이나 지티엑스에이를 대곡역 환승해서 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주변 아파트 가격을 비교하고 분양가가 과연 안전마진이 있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의 분양가가 육억 칠천이 넘는다고 말씀드렸고요. 오십구 에이 타입의 입주권 가격도 한번 살펴볼 거고, 사십육 타입 분양가는 사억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원당의 대장 아파트죠. 롯데캐슬 스카이엘을 가격을 보니 오십구 타입 기준 칠억 이천 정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적정한 가격이냐를 봤을 때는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이 호가는 믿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주변에 준신축 아파트인 원당 이편한 세상 오십구 타입을 가격을 봤더니 매매가 오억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전세가를 봤을 때 오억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원당 이편한 세상을 봤을 때 스카이엘의 적정 가격은 한 칠억 정도로 되어 보입니다. 원당 자체가 고평가일 수도 있고 저평가 지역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 가까운 화정 가격을 보면 좋은데 거긴 신축이 없으니까 능곡에 얼마 입주한 지 이 년 정도 된 대곡 롯데캐슬 클라시나 두산 위브 가격을 보면 좋고요. 롯데캐슬 클라시 가격을 봤더니 한 육억 팔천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카이엘의 가격은 한 칠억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롯데캐슬 스카이엘과 원당 이편한 세상 가격으로 환산을 해보면 고양 더샵 포레나의 경우에는 한 육억 이천에서 육억 오천 정도가 적정가로 보입니다. 오구 타입 입주권이 근데 물건이 아직 있습니다. 초기 투자 금액이 일억 이천으로 프리미엄이 많이 붙지 않은 상태고요. 총투가 오억 이천입니다. 그래서 분양가가 입주권 시세보다 일억 오천 가까이 지금 비싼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자라면 입주권이 더 저렴한 상태입니다. 어, 투자금이 분양권이 훨씬 더 적게 들기는 하지만 실거주자라면 물건이 일억 이상 가까이 싼 물건이 있는데 굳이 일억을 더 주고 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입주권이 더 낫겠고요. 그 다음에 주목해 볼 것이 사육 타입입니다. 사육 타입의 재개발 책자를 보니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인데 분양가 삼억 팔천 수준이고요. 이게 좀 더 저평가로 보입니다. 오구 타입이 분양가 육억 이천이 적정가라고 본다면 사육 타입의 적정가는 한 사억 오천 정도 보고, 그럼 안전마진이 오히려 칠천만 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육 타입을 무조건 묻지마 청약을 넣어도 되냐 라고 물어보시면 좀 애매한 게 오구 입주권의 총투가 오억 이천짜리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으로 사육 타입의 가격을 환산하면 사실 삼억 팔천의 분양가가 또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실거주라면 오구 타입 입주권 사시는 게 제일 낫고, 분양가를 기준으로 오구 타입의 분양가와 사육 타입의 분양가를 봤을 때는 사육 타입이 훨씬 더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구 타입은 안전마진 없고요. 롯데캐슬 스카이엘도 과거에 분양을 했던 경쟁률인데요. 오구 타입이 분양가 오억 팔천 정도에 분양을 했습니다.
스카이엘이 이제 오히려 한 일억 정도 오구 타입이 분양가가 저렴했었고, 이때도 칠이 타입, 사칠 타입이 더 로또 청약이었기 때문에 경쟁률과 가점이 더 높았습니다. 이때도 총 접수의 개수가 엄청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사칠 타입의 경쟁률이 높았고 해당 지역 내에서 마감이 됐었습니다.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더샵포레나는 고양시에서 마감이 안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분양권 투자자는 계약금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삼천만 원 정도로 신축 분양권을 소지할 수 있으니 도전해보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오구 타입 기준으로 투자금을 분석해보면 전세를 주면 이억 구천 정도 투자금이 필요하고요. 입주 시점에 이억 구천 필요한 거고 그 전까지는 삼천만 원을 투자해서 분양권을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거주하는 분들은 입주 시점에 한 투자금이 이억 육천 정도 자기 자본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고양 원당 더샵포레나에 대해서 청약 일정, 청약 자격, 그리고 주변 아파트와 안전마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